자, Kim Si hwang TV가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 오후 3시 55분 되겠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 함께 채굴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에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말에도 Kim Si hwang TV는 쉬지 않습니다. 항상 어김없이 돌아오는 Kim Si hwang TV 계속해서 쭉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주말 시황 잠깐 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자, 비트코인 4시간 봉입니다. 자, 추세선을 이탈하고 나서 그대로 내려갔죠. 여기서 시간 내에 좀 복귀를 다시 했다면 유지를 하면서 횡보를 했겠지만 현재 복귀하지 못하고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다시 이제 하단에서 민기적거리는 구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서 또 이제 횡보하다가 여기에 뭐 한번 맞고 그대로 내려가겠죠. 자, 어떤 호재나 악재는 전혀 없고요. 그냥 나스닥 따라다니다가 이제 주말에 나스닥 안 하니까 이제 독자적으로 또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파이코인도 체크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게이트.io 거래소고요. 우리 파이코인 4시간 봉입니다. 한번 확대를 해보죠. 자, 거의 움직임이 없죠. 거의 움직임이 없고, 자, 지금 가운데 선이 쭉 이제 올 만큼 다 왔죠. 거의 뭐 일자로 되고 있고, 시원하게 하나 봉 하나 딱 와주면 좋은데, 와, 거의 뭐 가운데 선에 붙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뭔가 심히 좀 고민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는 과감하게 가운데 선을 이제 상향 돌파하게 된다면 그대로 쭉쭉 치고 날 거라고 봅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 떨어진 거에 비해서 분위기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자, 진성 pioneer를 위한 심의 공간 파이온 히어에 접속을 했습니다. 과연 주말에는 어떤 사연들이 올라와서 인기글을 차지하고 있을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자, 지금 인기글을 눌렀습니다. 정렬이 쭉 되고 있죠. 자, 제일 위에 보죠. 닉네임 딸만바 V 인천. 제목 조만간 KYB 업데이트 하려는 징조. 자, 어떤 징조가 나타났는지 함께 보죠. KYB 홈페이지에 웹3 지갑 목록도 추가할 건가 봐요 하면서 올려주셨습니다. 자, 댓글에 바로 링크가 보이죠? 우리 코어팀 홈페이지 가면 나옵니다. 자, 댓글로 바로 민심을 확인해 보면 KYB 홈페이지가 있나 보네요. 어딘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한번 눌러보죠. 자, 우리 파이네트워크 홈페이지로 왔죠. 밑에 내려가 보면 이제 KYB 승인된 거 쭉 나오고요. 원래 요거 하나밖에 없었는데 지금 요게 이제 생긴 거예요. 웹3 월렛 요게 생겼기 때문에 여기도 뭐 하나씩 하나씩 이제 나오겠다 이거죠. 자, 또다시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뭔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보이죠? 요새는 거래소 자체에서도 따로 이렇게 웹3 지갑을 또 만들 수가 있어요. 뭐 비트겟도 그렇고 다 가지고 있겠죠. 그런 웹3 지갑이 이제 유행이었으니까. 자, 지금 상단에 있는 거래소들 말고도 다른 우리가 처음 보는 그런 웹3 지갑이 또 쏙쏙 들어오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뭔가 좀 변동이 생겼다. 이거는 분위기가 좋다. 이렇게 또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자, 댓글을 마저 보죠. 구글에 파이 KYB 검색하면 바로 떠요. OKX 원래 또 파이 KYC 돼서 지갑이 있어야 처음 연동으로 사용 가능해서 아무것도 안 된 사람들에겐 그림의 떡. 텔레그램도 곧 업데이트 될 듯. 자, 아까 홈페이지에서 빈칸이 어떻게 바뀔지 일단 계속 지켜보도록 하죠. 자, 딸만바 인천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 글이었습니다. 하나 더 보도록 하죠. 자, 닉네임 라파엘다님이 남겨주신 파이코인 메인 화면 변경 내용. 자, 우리 채굴하는 앱의 내용이 바뀐 것 같습니다. 함께 보죠. 자, Update mainnet migration. 자, 이것도 우리 파이네트워크 홈페이지에 블로그 쪽에 보면 내용이 올라와 있을 것 같네요. 함께 찾아가 보죠. 자, 역시 올라와 있습니다. 제목, mainnet migration 및 계정 검증에 대한 업데이트다. 자, 내용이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함께 보도록 하죠. 이거는 지금 1차 migration을 말하는 겁니다. 2차 migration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되고요. 역사적으로 파이 계정은 이메일이 아닌 전화번호를 고유 식별자로 사용했습니다. 처음에는 편리했지만 이 접근 방식은 SMS 확인이 신뢰할 수 없고 비용이 많이 드는 것으로 입증되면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파이 커뮤니티의 글로벌 분산 특성으로 인해서 pioneer와 서버 간의 SMS 통신은 통신 규정, 통신사 정책, 개인의 서비스 구독 및 비용 등의 지리적 제한으로 인해 항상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과제에 비추어 그리고 네트워크가 KYC 및 생체 인증과 같은 보다 신뢰할 수 있는 진위성 측정을 도입하는 단계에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주로 또는 전적으로 전화번호에 의존하는 것에서 이메일 기반 2단계 인증, 검증을 사용하는 것으로 전환할 때이며 궁극적으로 passkey 및 생체 인식과 같은 고급 인증 방법을 지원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메일 기반 2FA 검증은 위의 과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2단계 측면으로 인해 보안도 개선합니다. 거기에 도달하려면 모든 사용자가 먼저 신뢰할 수 있는 이메일을 파일에 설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일부 사용자는 계정에 이메일을 추가하지 않았거나 잘못된 이메일을 입력했거나 이전 이메일에 대한 액세스를 잃었거나 가족 구성원의 파이 계정과 이메일을 공유했을 수 있습니다. 파이 계정에 이메일을 추가하는 것이 계정 생성 시에 이루어지지 않고 이는 계정 관리 및 보안에 있어서 큰 변화이므로 파이는 사용자가 migration 할 수 있도록 허용하기 전에 추가 분석 및 분석을 통해 사용자가 신뢰할 수 있는 이메일을 추가한 방법, 이메일 주소를 확인한 방법, 2FA를 완료한 방법 등을 확인하여 이러한 프로세스의 무결성과 사용자 계정의 보안을 보장해야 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활성 상태 확인 또는 추가 SMS 확인과 같은 추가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이러한 시스템 수준 확인이 이루어질 때까지 migration을 일시적으로 중단해야 했습니다. 자, migration이 한창 동안 안 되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이유였군요. 그 전에 뭐 오류가 있어서 뭐 공사한다 뭐 이런 소식들이 전해졌었는데 실제로는 이 migration 2단계 인증을 준비한다고 중단이 되었었군요. 좋은 소식은 이제 migration이 재개되었고 더 많은 이메일 기반 2FA 및 시스템 수준 검사가 완료됨에 따라서 점차 확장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파이네트워크는 원활하고 안전한 전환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모든 사람의 계정 보안이 강화됨에 따라 귀하의 인내심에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끝맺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migration이 다시 시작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migration 올라가고 있는지 함께 지금 측정하러 가보죠. 자, 파이스캔으로 들어왔습니다. 통계를 누르고요. mainnet 이동 통계를 누릅니다. 자, 드디어 3월 20일까지 하고 종료되었던 migration이 다시 재개가 되었습니다. 3월 29일 현재 migration 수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20일보다 지금 더 올라가 있죠. 자, migration 통과 아직 안 되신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조만간 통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댓글로 나머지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나왔고요. 따봉도 보이고요. 아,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다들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네요. 자, 라파엘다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 글이었습니다. 자, 두 개의 사연을 보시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주말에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파이코인의 Kim Si hwang TV 멤버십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입니다. 자, 오늘 주말에 특별히 아이폰을 쓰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힘들게 눌러주신 닉네임 이지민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멤버십을 눌러주고 싶으셨지만 가입이라고 적힌 그런 글자를 못 찾으셔서 멤버십을 못 누르고 계셨는데 드디어 오늘 주말에 해결이 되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Kim Si hwang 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A4 용지에 빈칸에 이렇게 약간 남아 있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라이브 방송을 하는 날입니다. 우리의 공통 주제죠. 파이코인 관련해서 이야기하니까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고 시간 되시는 분은 잠깐 오셔서 인사말이라도 한번 적어주시고 닉네임도 서로 보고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